타오른다! 어, 저, 저, 잠깐! 아, 저, 그러니까 우리 밥이나 그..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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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이다! 저건 속임수다, 제군들!
뭐?
어, 어,
어썰트, 여긴 아무 흔적도 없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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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말고 왼쪽! 아니, 오른쪽!
여기?
그래, 거기! 아니, 밑에! 아니, 왜? 아래! 위! 위! 아래! 아니, 저로! 오라골라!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아, 아이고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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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기 밑에. 어, 스, 스나이퍼가 그랬다!
네 머리가 너무 큰 거다.